부활절 이벤트 툰을 다 모았습니다. 어떤 영상을 만들까 고민하다 이벤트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영상 퀄리티는 빠르게 포기하고 내용만 편집했습니다. 신규툰 빠르게 모은 비법 말입니다. 신규툰을 얻는데 필요한 건 연구와 바스켓입니다. 어떻게 하면 빠르게 모을 수 있을까요? 빠른 연구 방법은 당연히 로저로 플레이하는 것입니다. 특히 배시는 20층에 고정 등장하며 메인 자체가 고층에 올라갈수록 등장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건 내 연구를 위해 어글, 힐러, 추출 모두 헌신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건 현실 세계엔 없습니다. 심지어 이벤트 기간엔 로저 자체를 잘 안 껴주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로저로 솔플하는 것입니다. 기계 추출 시마다 바스켓을 5씩 주기 때문에 바스켓을 모으며 연구도 진행할 수 있고 다른 플레이어 눈치 안 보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저의 약점은 느린 속도인데요. 위키에선 속도템 착용을 권하지만 대신 극 생존템으로 파티포퍼를 착용하면 은신 완성형 생존툰이 됩니다. 파티포퍼는 추출 시 5초간 주변 Twisted를 보여주는데요. 기계를 멈췄다 다시 시작하면 무한으로 주변 감시가 가능하고 멀리서 감지하는 페블을 제외하면 웬만한 Twisted는 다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글이 없을 때 가장 무서운 게 블랙아웃인데요. 로저 돋보기로 1인칭 플레이 시 블랙아웃을 적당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Twisted 출몰 이벤트가 뜨고 연구 0%의 로저로 첫 솔플에 도전. 30층까지 가는데 총 7번의 배시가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한 판 만에 98% 연구에 성공. 하지만 고층 가기엔 솔플은 너무 오래 걸리는데요. 아직 솔플이 어렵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잘하는 어글이 있는 파티에 껴야 합니다. 이때도 파티포퍼로 생존 플레이 한다면 시간 절약하며 고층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로저와 파티포퍼로 생존 플레이 강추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저층에서 추출하면서 speedrun 플레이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바로 바스켓 모으기입니다. 연구를 마쳐도 올툰의 올스킨을 구매하려면 9100 바스켓이 필요한데요. 오로지 기계 추출과 바스켓 수집, 툰 발각을 통해서만 바스켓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고층을 올라가도 직접 추출한 기계수만큼 바스켓을 얻을 수 있는데 이코르 기계 4개 기준 한 층에서 얻을 수 있는 바스켓은 32입니다. 파티보단 혼자 모든 기계를 추출해야 가장 많이 얻을 수 있어 가장 빠르게 바스켓을 얻는 방법은 비를 이용한 솔플입니다. 비는 추출 속도도 빠르고 기계 위치와 Twisted 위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Twisted가 적은 저층에서 speedrun이 가능합니다. 또한 솔플 시 1층에서 12층까지는 두 마리만 나오므로 12층까진 동일한 난이도라 볼 수 있는데요.
비모컨과 리본을 착용하고 빠른 추출을 위해 추출템 위주로 구매하며 액티브 스킬로 Twisted가 없는 방향부터 빠르게 12층까지 추출해주면 생각보다 빠르게 300에서 400 바스켓씩 얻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롱런이 필요 없고 솔플이라 파티를 구할 필요도 없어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짧게는 5층 첫 기계까지, 길게는 13층 첫 기계까지 플레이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자주 플레이하면 금세 바스켓을 모을 수 있습니다. 기가 없다면 추출 빠른 아무 툰이나 플레이하는 것도 좋아요. 이벤트가 얼마 남지 않아 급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번 이벤트가 끝나더라도 모든 이벤트에 신규 툰 얻는 공식은 거의 동일하니 잘 기억하고 연습해두면 좋아요. 여러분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